아기 장난감 헝겊책, 촉감책, 목욕책, 초점책을 추천합니다. 애플비 제품을 포함하여 다양한 종류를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뚜시베베 꼬리 헝겊책 농장동물. 아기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초점책, 영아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귀여운 농장동물 친구들을 만나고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아기 토끼와 함께하는 따뜻한 촉감놀이. 할 수 있어 아기 토끼야 촉감책으로 아이에게 긍정적인 마음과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10% 할인된 가격 11,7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애플비 소리나는 아기 목욕책 3권 세트. 목욕 시간을 즐겁게 만들어줄 영아책. 선명한 초점 그림과 재미있는 소리가 아이의 시각과 청각 발달을 자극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쫑긋쫑긋 토끼와 함께하는 즐거운 까꿍놀이. 예림당의 헝겊책으로 아이의 시각 발달을 도와주세요. 20% 할인된 가격 20,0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 1위입니다. 애플비 아기 초점책 세트 전 4권. 아이 시력 발달에 도움을 주는 특별한 구성. 10% 할인된 13,500원에 만나보세요. 우리 아기